대한항공의 2023년 주가는 무엇이 결정할까? 이런 질문을 던져본다면 아마 10명 가운데 9명은 아시아나항공과 합병을 통한 메가캐리어의 완성이라고 대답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누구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라고, 메가캐리어의 탄생이 눈앞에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하지만 최근 해외 경쟁당국의 심사가 생각보다 빡빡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불안감도 스멀스멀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대한항공의 2023년 주가를 결정할 두 회사의 합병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영국이 결국 합병 승인을 거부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번 논란을 시작한 영국 경쟁당국은 일단 대한항공의 시정조치안을 수용할 수 있는 합리적 근거가 있다라고 판단했죠. 이를 두고 사실상 승인 결정이 났다는 얘기도 나오지만 애초에 영국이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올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니까요. 영국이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지는 않은 이상 막판에 갑작스럽게 승인을 거부할 가능성도 완전히 제로라고는 보기 힘들 거예요. 그렇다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영국은 필수 심사국이 아니라 임의신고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이 합병 승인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합병 자체가 무산되거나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영국이 승인을 하지 않는다면 합병 후 통합 대한항공은 영국행 노선을 운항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노선인 인천 런던 노선을 개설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임의신고국, 더 나아가 필수 심사국의 심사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한항공으로서는 굳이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그냥 합병을 철회할 가능성도 있죠. 필수 심사국의 승인만 받고 합병을 강행하던 합병을 철회하던 대한항공으로서는 거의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영국이 합병 승인을 정상적으로 진행했지만 필수 심사국이, 특히 미국이 합병 승인을 거부하는 상황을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두 회사의 결합심사 기간을 연장하고 추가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쟁당국은 두 항공사가 합병한 이후 시장 경쟁성이 제한되는 것이 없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시장에서는 미국의 심사 결과를 낙관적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역시 이 시나리오도 가능성이 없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은 영국과 함께 세상에서 가장 독과점에 민감한 나라입니다. 미국 경쟁당국이 시장 경쟁성이 제한되는지를 얼마나 깐깐하게 살펴볼지 우리로서는 짐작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복병은 바로 스타얼라이언스입니다. 세계 대부분의 대형 항공사들은 각각 항공동맹이라는 항공사 연합체에 소속돼 있어요. 대한항공은 스카이팀에, 아시아나항공은 스타얼라이언스에 속해 있죠. 그런데 스타얼라이언스 입장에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을 바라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아시아나항공이 얼라이언스에서 사라지고 경쟁 항공동맹인 스카이팀이 오히려 강화되는 효과를 낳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 스타얼라이언스의 중요 회원 가운데 하나인 미국의 유나이티드 항공이 미국 경쟁당국의 두 회사의 합병이 경쟁 제한성이 있다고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물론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이 이탈한다고 해도 스타얼라이언스의 영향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승인을 거절한다면 미국은 필수 심사국이기 때문에 사실상 합병은 무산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항공으로서는 합병을 전제로 세워놨던 모든 계획을 원점에서 다시 검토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굉장히 골치 아파지는 거죠. 가능성 자체만 놓고 본다면 마지막 세 번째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결국 모든 역경을 뚫어내고 국내 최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규모의 메가캐리어가 탄생하는 최고의 시나리오죠. 기본적으로 항공업은 규모의 경제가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업종입니다. 모든 항공사들이 기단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이유도 바로 이것이죠. 정비비, IT 비용, 시설 운영비 등을 효율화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스케줄이나 노선 관리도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중복 노선 등을 정리해 각 노선의 수익성도 극대화할 수 있어요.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과 통합하면 운송량 기준 단순 계산으로 세계 7위의 초대형 항공사 메가캐리어가 탄생하게 됩니다. 대한항공은 코로나 이전인 2019년 운송량 기준으로 세계 19위의 항공사거든요. 단숨에 무려 12계단을 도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과연 대한항공은 눈앞에 놓여있는 모든 난관들을 돌파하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초대형 항공사로서 우뚝 설 수 있게 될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대한항공의 경쟁력 상승을 주가가 온전히 반영해 투자자들도 함께 웃을 수 있게 될까요? 조원태 대한항공 대표이사 회장의 말을 끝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2022년은 대한항공에게 매우 중요한 해다. 아시아나항공 인수합병과 함께 대한항공이 글로벌 메가캐리어로 나아가는 원년이 될 것이다.